경제지식네트워크 이병태입니다. 오늘은 문재인 정부가 얼마나 폭력적이고 국민을 학대하는 정권인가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간관계에서는 늘 바람직하지 못하고 어느 힘이 센 쪽이 힘이 약한 쪽을 상당히 폭력적으로 어, 또는 지위를 남용하는 관계를 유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부모 자식 간에도 그렇고 직장에서 상사와 부하 직원의 관계도 그렇고 또 동료 간에도 그럴 수가 있고 우리가 학교에서 이즈매를 한다고 얘기하는 친구 간에도 그럴 수가 있고요. 부부지간에도 그럴 수가 있죠. 그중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국가냐 아니냐 하는 것은 결국 국가 권력과 개인 간의 관계가 얼마나 평등하고 개인의 자유와 권리가 지켜지느냐, 즉 정부가 얼마나 과도한 권력을 가지고 개인들을 억압하지 않느냐를 가지고 결정이 됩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보통 말로 얘기하는 민주적인 정부냐 아니냐의 기준이겠죠. 근데 이거는 이제 워낙 추상적인 언어니까 그럼 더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까? 더 세세하게 어떤 관계가 아, 학대를 하고 폭력적인 관계인가를 판단하는 기준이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문재인의 방역 독재 또는 방역을 빙자한 독재가 아니더라도 문재인 정부가 어째서 폭력적이고 학대하는 정권인가에 대해서 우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논의를 하는데 근거로 삼고 있는 틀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Workplace Mental Health, Health Institute라고 해서 직장에서의 심리적인 건강을 연구하는 기관에서 어떤 관계가 폭력적이고 학대적인 관계인가, 갑이 을한테 남용적인 관계인가, 비민주적인 관계인가를 판단하는 열다섯 가지의 신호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일 번서부터 십오 번까지 있는데요. 이 도표를 가지고 하나씩 이 열다섯 가지를 신호를 가지고 문재인 정부와 국민 간의 관계가 얼마나 민주적인 관계인가, 이렇게 스스로는 되게 민주적인 정부인 것처럼 자임을 하지만 실제 하는 행위가 어떤가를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가 abusive하다. 이제 abusive가 이제 폭압적인 관계고 권력을 남용하는 관계인데요. 첫 번째가 어떤 abusive했을 때 피해 대상자들이나 또는 강요를 하는 쪽에서 친구나 가족을 만나려 하지 않는다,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사회가 잘못되면 의견이 다른 사람들하고 분열돼서 서로 만나지 않죠. 권력자도 사실은 이 어뷰시브한 권력자들이 소통을 안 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을 보시면 늘 자기 의사를 잘 표현하지 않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책임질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통령 선거 유세 과정에서는 시민들이, 국민들이 반대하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 자기가 광화문으로 어, 직접 나가서 얘기를 하겠다. 뭐 청와대에 있지 않고 광화문에다 사무실로 옮기겠다는 말도 했었는데 지금 입 싹 닫고 얘기 안 하니까 광화문 얘기만 나오면 우리는 참 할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민주적인 정부의 국가 수반으로서의 자격이나 지적 능력이 안 되는 건지 심리적인 상태가 정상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거는 기자회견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어느 나라의 최고 통치자도 이런 경우가 없습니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사 년 가까운 통치 기간 중에 다 이렇게 짜고 하는 그런 식의 기자회견을 하지 스스로 기자회견도 세 번밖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도 채 못하는 이런 정치인이 국가 지도자가 되는 것은 민주적인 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일들입니다. 아, 트럼프 대통령이 사 년 집권 중에 구십 번 가까운 기자회견을 했고, 아, 모든 정치인들은 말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징후 자체가 아, 문재인 대통령이 정상적인 정치인이거나 지도자의 심리 상태 또는 준비된 상태가 아니라는 걸 상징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징후는 허가 없이 외출을 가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들한테 지금 오 인 이상은 집합을 금지하고 광화문에서 반대 시위를 하니까 방역을 빙자해서 하고요. 반대하는 교회를 급습시킨다든지, 더 웃기는 거는 팔 일오 부근해서 차량 집회 시위도 금지하는 이런 일들이 있고, 지금 아홉 시 이후에 영업금지 이런 것들이 다 허가 없이 국민들이 자유롭게 이동의 자유를 허용하지 않죠. 이거를 우리 이제 방역이라고 하는 일로 다 우리 국민들은 순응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하고 크게 다르지요. 다른 나라에서는 반발이 참 심합니다. 다음은 이제 무엇을 입을 것인지 규제한다. 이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지금 방역 독재에 대해서 이 마스크 착용 의무화와 처벌을 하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그런 나라가 돼 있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무엇을 입을 것인지에 대해서 정부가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통화와 이메일에 대한 감시를 합니다. 부부간이나 자식에 대해서도 이렇게 되면 이미 관계가 폭압적인 관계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사실은 방역에 바이러스를 트래킹한다고 그러면서 온 국민의 통화, 통신 비밀, 씨씨티비를 가지고 트래킹을 하고 있죠. 다른 나라도 다 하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에서는 이것이 강제 조항이 아니라 국민들이 동의를 해줄 때만 하는 opt-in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훨씬 강한 정부를 갖고 있다는 증거죠. 우리 사회에서 정부의 과도한 사적인 비밀 정보를 접근하는 방식은 우리 국민은 그거에 대한 인식이 잘 없지만 다른 나라에서는 이런 것들의 수집이 그렇게 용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부라고 해서 국민들의 정부의 공무원들이 자유롭게 정보를 접근할 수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한두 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학장할 때 정부의 교육부 감사가 들어왔는데 출입국, 저의 출입국 관리 기록 그리고 학장차가 다닌 하이패스 기록을 들고 와서 설명을, 해명을 해라 이런 일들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권한은 사실은 다른 나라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특히 이제 그런 나라라는 거고요. 학대 대상이 되는 사람들의 경제에 대한 통제, 금융 재정에 대한 통제, 그리고 일을 못하게 하면 이것도 이제 폭압적인 관계가 됩니다. 그런데 최저임금제나 오십이 시간제, 구십아홉 시 이후에 영업금지 이런 것들이 다 재정에 대한 통제고, 그리고 특히 요새 부동산 거래 및 대출에 대한 통제를 임의로 정부가 함으로써 재정, 경제에 대한 통제를 하고 일을 못하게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폭압적인 관계를 뜻하는 다섯 번째 신호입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피대상자들한테 무엇을 시청하고 읽고 말할 것인지에 대한 통제를 한다는 거죠. 최근에 이제 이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이견을 얘기하면 처벌한다든지, 사삼 제주 사태에 대한 피해자를 명예훼손하면 처단한다든지 처벌한다든지, 대북전단 금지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말할 자유에 대한 통제, 그리고 사, 어, 양심적으로 생각하고 표현의 자유를 인정하지 않는 가장 독재적인 일이고 어, 폭압적인 정부이기 때문에 이것은 자유민주주의를 믿는 어, 미국을 비롯한 동맹들도 우려를 전달하고 있는 중이죠. 특히 무엇을 시청하고에 대해서 대한민국이 빨리 개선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 방송에 대한 장악을 정부가 하지 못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티비에스 같은 게 서울시 산하의 방송으로 존재하면 된다, 되지 않고 또 어, 방통위나 이 공공방송이라고 하는 공영방송이라고 하는 개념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 없어도 어, 많은 나라에 아무 문제 없으나 미국에 아무런 공영방송 없어도 미국이 우리보다 민주주의가 잘 못되고 그러지 않죠. 그래서 뭐 독일의 디더블유나 영국의 비비에스처럼 정권과 완전 무관한 지배구조를 갖기 있지 못할 거라면 원천적으로 방송 장악의 구조는 를 해체하지 않으면 민주적인 국가가 될 수 없다는 거죠. 특히 이번 정부가 방통위와 김어준을 비롯한 그리고 친정부적인 노조를 앞세워서 케이비에스를 비롯해서 엠비씨 모든 방송을 장악했고, 민간이 갖고 있던 에스비에스도 결국은 내부 노조가 경영을 장악하고 경영자들이 경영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그런 지경으로 지금 와 있습니다. 일곱 번째가 어딜 가고 말고에 대한 이동에 대한 감시입니다. 지금 감염 트레이싱이 대표적인 거고요. 최근에는 이제 일가구 이주택이나 이런 걸 감시하기 위해서 실제 거기 사는지 안 하는지를 보겠다고 해서 부동산 감시원을 만들었죠. 이런 것들이 국민의 이동에 대한 거주와 이동에 대한 감시를 하는 겁니다. 여덟 번째는 법 위반에 대한 처벌과 처벌과 함께 그를 강화하면서 대신 문제는 뭐냐면 조변석개하는 법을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나 법을 위반하면 처벌을 받아야 되지만 그 법 자체가 자주 바뀌면 그것은 바로 폭압적인 관계를 의미합니다. 이 사실은 아무리 의도가 좋다고 하더라도 급격하게 법률을 자주 변동하는 것은 그건 바로 과격한 거고 정부의 폭압적인 게 됩니다. 우리 부동산 관련 규제와 조세만이 여기 대표적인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풋볼 코치를 했던 로이 크레머가 이 과격한 변화는 다 나쁘다. 언제만 예외냐? 내가 그것을 주도할 때만 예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우리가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겠다고 하는 망상을 가지고 자꾸 과격한 규제들을 만들고 어제까지 합법적인 것을 오늘로 불법을 만들어 버리면 많은 선량한 피해자들이 양산이 됩니다. 그래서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 적용의 스피드, 속도가 과격한 제도냐 아니냐를 결정하고 모든 과격한 제도는 억울한 피해자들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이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갑자기 없던 이 년의 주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계약 갱신권을 주고 이런 것들은 그 의도는 어떨지 몰라도 그런 제도를 적용하는 것들은 대개는 이미 소급 입법으로 과거의 재산권에 대한 침해를 이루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 룰을 바꾸고 최근에 타다금지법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합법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던 회사를 법을 만들어서 불법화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소급입법에 대한 헌법의 기본 원칙을 저버리는 일이고 그런 것들이 다 어뷰시브한 거다. 개혁이라는 말로 룰을 사회적으로 통상적으로 적용됐던 규칙, 규범을 마구 바꾸는 것들은 대부분은 그것이 앞에 사회 규범을 믿고 그거에 따라 의사결정을 했던 사람들한테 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속도가 빠르면, 너무 급진적이면 과격한 게 되고 나쁜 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정부가 대표적으로 이 규, 개혁이라고 하는 말들을 남용하면서 이런 일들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아홉 번째는 무엇이 정의롭고 나한테 좋은지를 그들이 강요하고 그들이 나보다 나한테 좋은 일이 무엇인지 더 잘 알고 있다고 주장을 하는 것들이 대표적으로 이제 자식은 원하지 않는데 아빠가 네 인생에 대해서 내가 많이 살았으니까 다 잘 알고 있으니까 아빠가 하는 말대로 해라. 이게 가장 이제 폭압적인 관계의 대표적인 일입니다. 근데 정부가 지금 이러는 거죠. 우리가 시장경제 정부 통제를 반대하는 근본 이유는 거의 각자가 자기한테 좋은 일이 무엇인지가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정부는 이런 구성원의 다양한 가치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함부로 정부가 무엇이 옳은 일이라는 걸 강요하고, 그리고 내 살림을 나보다 더 잘 알고 있고 내 인생을 나보다 더 잘 책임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얼마나 황당한 건지는 하이에크가 바로 이런 정보가 없기 때문에 통제 경제가 실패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십이 시간제고 최저임금이고 다 무엇이 더 좋은 일인지 정부가 더 잘 알고 있다라고 하고 우리한테 강요하는 거죠. 그렇지만 일부는 고령 인구 같으면 청년들한테 적용되는 최저임금을 주고는 받고는 취업이 될 수가 없습니다. 노인들의 체력이 안 되고 또 풀타임으로 일할 만한 환경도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들은 그렇지만 집에서 무료하게 있는 것보다는 힘들지 않은 시간을 잘 짧은 시간에 청년이나 장년들의 최저임금보다도 적은 돈이라도 받으면서 일하는 게 건강에도 좋고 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어, 모든 개인들의 처지가 다른데, 그리고 청, 대학을 다니는 청년은 어, 방학 동안에는 긴 시간 일을 하고 돈을 벌어서 계약을 하면 그 등록금을 낼 수 있는 그런 선택의 자유를 가질 수 있어야 되는데, 정부가 획일적으로 무엇이 정의롭고 좋은 일인지를 결정을 하고 대상 우리한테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우리의 삶을 정부가 더 잘한다고 하고 있는 거죠. 이게 대표적으로 어, 폭압적이고 통제적인 정권들이 하는 일입니다. 아, 열 번째는 반론이나 의문을 제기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지금 이제 오일팔 관련 처벌법, 대북 전단법, 그리고 사일삼 처벌법 등이 다 이런 거고요. 거기에다가 이 정부뿐만 아니라 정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또는 그, 그 호위 세력들이 반대자들을 토착 왜구라고 낙인 찍고 이런 것들은 바로 반론이나 의문을 제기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저는 보수 일각에서 중국에 대해서 정경분리 원칙이나 자유무역을 주장하면 바로 친중 사대주의자라고 낙인 찍는 것도 바로 이런 점에서 동일하게 바람직하지 못한 폭압적인 관계의 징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은 미쳤고 아무도 당신의 말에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상대를 비판을 하는 것. 이것도 결국은 말을 못하게 한다는 면서 비슷하고요. 그래서 오일팔 사삼 사태에 대한 처벌법, 대북전단법 뭐 이런 것들이 다 동의를 합니다. 너희들은 생각이 잘못됐다는 거거든요. 역사에 대한 인식이 잘못돼 있고 그래서 그것은 옳지도 않고 국민들 대다수가 그 말에 동의하지 않고 당신들을 처벌을 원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결국 당신들은 아주 극단적인 사람들이고 그래서 툭하면 극우라고 그러고 어, 그렇게 얘기를 하죠. 사실은 다른 사람의 표현의 자유를 막는 게 그게 바로 극좌죠. 예, 그렇습니다. 열두 번째 징후는 당신이 이기적인 사람이다, 바보 같다라고 하면서 인신공격과 낙인 찍기를 통해서 수치심을 주려고 하는 경우입니다. 이게 이제 이번 정부가 툭하면 들고 정권 호위 세력들이 나오는 적폐 세력이라는 말입니다. 이 적폐 세력이라는 게 뭐냐면 이기적인 사람들이고 공동체의 선보다는 해악을 끼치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적폐라고 적폐 세력으로 찍으면 우리는 이미 이 사회에서 퇴출 대상이 되는 거고 수치심을 느껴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 거죠. 이런 징후를 우리는 매일 겪고 있고 보고 있습니다. 열세 번째는 기억 조작과 세뇌 교육을 통해서 우리의 그 기억력을 의심하게 한다는 겁니다. 이런 사삼 사태에 대한 역사 각색, 반일 종족주의, 루머에 기반한 탄핵 논리, 그 다음에 오일팔 그 왜곡에 대한, 뭐 그들은 왜곡이라고 그러는데 이견에 대한 처벌법, 이런 것들이 다 진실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역사, 그들이 정리한 역사만 진실된 역사고 그걸 우리가 다 받아들여야 되고 우리가 반론을 제공하는 우리의 기억력을 의심하게 하는 아, 이제 일들이죠. 아, 열네 번째 징후는 우리의 의견을 무시한다. 국민의 의견을 무시하는 겁니다. 조국 사태 추미애 윤석열의 퇴출의 광란, 아주 광란의 이, 그리고 탈원전 이런 고집, 이런 것들이 다 국민의 의견을 무시하고 친북 행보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들이 자신들의 이념을 고집하면서 다른 의견은 철저하게 무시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대화의 능력이 없으니까 듣기만 하지만 그 자기 생각도 말하지도 못하고 결국은 자기 고집대로 가는 그런 것들이 바로 이 대통령 권력을 앞세운 어뷰시브한 권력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다섯 번째는 피해자를 자처하고 잘못됐을 때는 모든 남 탓으로 돌리는 것들이 예, 어뷰시브한 거죠. 그래서 부인을 때려놓고 자기는 부인이 바람을 피우는 게 있기 때문에 자기가 피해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입니다. 검찰개혁론이 그렇습니다. 검찰을 그렇게 정치 권력에, 대통령의 권력에 귀속시키려고 해놓고 본인들은 검찰이 계속 나쁜 짓을 하는 권력기관이고 권력을 가진 자기들도 마치 피해자인 것처럼 들고 나오는 것들이 이제 피해자주의입니다. 지금 자기들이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역사적 피해자고 지금도 피해자라고 그래서 툭하면 보상받아야 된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우리 청년들한테 제가 헬조선 마인드라는 게 그런 것입니다. 인생에 대해서 자기 책임을 지는 게 아니라 어려운 게 전부 사회 탓이고 남의 탓이다. 이런 것들이 다 사실은 통합적이고 폭력적인 관계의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 정부는 자기들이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들한테 말할 때 보면 마치 지금이 자기도 어, 지금도 야당인 것처럼 역사적으로 탄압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도 탄압받고 있는 것처럼 이런 정신분열적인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아주 자기한테 편리한 취사선택을 하는 다중인격자들의 모습이죠. 이런 정부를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결론은 뭐냐면 아주 문정부는 전형적인 폭력적 정부를 지금 보이고 있다. 그냥 한마디로 요약을 해서 문정부가 들어와서 지금까지 국민한테 선택이나 자유를 확대하는 조처하고 규제를 통해서 우리를 더 처벌하고 더 억압할 수 있는 정부의 힘을 키운 거하고 어느 쪽이 일이 맞느냐. 여러분, 이 문정부가 들어서 우리한테 자유를 확대하고 민간의 자기 책임을 확대한 했는지 모든 걸 정부가 알아서 다 할 테니까 요람에서 무덤까지를 책임지겠다고 하면서 그 대신은 규제를 마구 등 확대했는지는 여러분 너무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지금 이제 임기 말이고 지지율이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사 일오 총선에 여세를 몰아서 지금 국회와 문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각종 법들은 보시면 국가정보원법 개정안을 통해서 대공수사권을 없애고 내란 외환의 제외의 수사권을 폐지한다든지 공수처를 만들어서 사법부, 검찰과 판사들 또는 의원들을 수사 대상으로 두고 권력에 정하지 할 수 없게 한다든지 대북전단금지법, 오일팔 가중처벌법, 공정경제 삼 법, 사일삼 특별법, 여기다 뭐 일가구 일주택법도 만들겠다고 그러고 문재인 대통령의 기한한 임대료 멈추법도 만든다고 그러고 다주택 공무원들을 형사처벌하겠다는 법도 하겠다고 그러고요. 근로기준법을 오 인 이상 사업장에서 전 사업장으로 해서 이제 자영업자들도 자영업자 근로자들에 의해서 어, 근로 어, 정쟁의 대상으로 만들어서 기업들을 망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고, 윤석열 출마금지법도 만들겠다는 도저히 상식으로 민주화된 나라에서는 상식으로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법들을 지금 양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뭐 우리 민식이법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최근에 사회적 문제가 되니까 정은이법까지 만들겠다고 하면서 사건 사고만 있으면 온 국민을 옥매재는 규제 공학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폭압적인 관계, abusive한 relationship을 판단하는 신호 열다섯 개를 가지고 문재인 정부가 얼마나 국민을 억압하고 폭력적으로 대하는 정부인지, 정치 권력의 비대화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